오늘 경기 하이라이트 장면들입니다.
자, 이 먼 게 그대로 들어갔죠.
그렇죠.
초반에는 분위기가 좋았어요.
맞아요. 9회 파 행진이 좀 길었었는데 그걸 이제 버디로 끊게 됐었고요. 12번 홀. 하지만 바로 다음 홀에 보기가 나오고 말았던 장면입니다.
네.
짧은 거리의 퍼 실수가 여러 선수들에게서 오늘 발생을 했고요.
네.
오글트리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오늘 백미는 역시 여기죠.
클럽을 바꾸고 나서 높은 탄도의 샷을 했고 굉장히 과감한 샷이었는데, 자, 뒷바람에 이 세기와 본인이 치고자 했던 샷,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완벽하게 맞아떨어졌고요.
네.
이 펫 역시 완벽하게 홀 정중앙을 가로지르면서 이글로 이어졌었습니다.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성공시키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글트리가 오늘 탄탄한 경기력을 바탕으로 5언더파 단독 선두를 차지했던 장면입니다. 자, 이렇게 오글트리 선수 오늘 이글 하나 포함해서 9언더파였는데요. 확실히 캐디와의 호흡이 돋보였던 오늘 하루였습니다. 역시 인터내셔널 시리즈 상금 랭킹, 또 아시안투어 랭킹에 모두 최상위에 있는 오글트리, 내일도 기대를 해볼 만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맷 존스 선수입니다. 전반 가장 좋은 플레이를 선보였는데 후반 10번 홀과 15번 홀이 별로 좋지 못했어요.
보기가 두 개 있었습니다만, 자, 그래도 오늘 버디가 6개나 나왔죠?
예.
화면에 계속 많이 나올 만큼 좋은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자, 맷 존스, 이 베테랑 선수인데요. 자, 내일 또 최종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가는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번 대권 도전을 하고 있는 세계 랭킹 100위 안쪽의 선수입니다. 에이브라함 앤서고요. 10번, 11번 홀 back-to-back 보기가 나왔습니다만 69타를 기록했던 3라운드입니다.
그리고 본인의 데뷔 첫 승을 노리고 있는 스페인의 데이비드 푸이그 선수입니다. 12번 홀의 실수가 좀 뼈아팠죠.
자, 이 트리플 보기가 나와서 굉장히 좀 분위기가 다운이 됐었는데, 자, 그래도 그리고 나서 버디를 두 개나 잡았어요. 네. 자, 푸이그 선수 첫 이제 프로 데뷔 이후에 첫 우승을 노리고 있는데, 자, 이 과감한 이 어린 선수의 이 좀 어떻게 보면은 공격적인 플레이가 내일 또 어떻게 먹힐지 한번 지켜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final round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대한민국의 엄재용 선수입니다. 오늘 보기가 좀 많으면서 아쉬운 결과를 만들게 됐는데요. 내일 조금 더 언더파로 진입하면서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오늘 또 3라운드 무빙데이를 함께 했었는데요. 내일은 이제 leaderboard 첫 장에 있는 선수들은 충분히 얼마든지 우승 도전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